갑. 보면 갑옷 갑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갑목은 <clears throat> 밭전. 밭전 플러스 이게 붓으로는 뚫을 곤이에요. 밭을 뚫었다라는 의미죠. 어? 글자 의미가 밭을 뚫었어. 밭을 어떻게 뚫어요? 땅을 파나? 어? 어떻게? 뚫고 올라가는 거. 그렇죠. 띵동댕 정답이에요. 이게 밭이란 말이에요. 땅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그냥 여기 씨앗이 하나 있었어. 처음에. 이게 수죠. 이 씨앗이 그냥 이게 애기 나오는 거와 똑같아. 이게 산도라고 생각하면 돼. 산도. 어? 애기도 이렇게 나오잖아. 처음에. 애기가 이 안에서 더 이상 있으면 자기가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더 점점 커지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호르몬에 의해서 나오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게 뚝 하고 해갖고 이렇게 하나 하나, 잎 하나, 탁! 이걸 뭐라고, 그 연애자평에서 뭐라고 했냐면 탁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래서 탁! 탁 하고 올라왔다는 거야. 탁 하고 스프링처럼. 이 동토잖아, 이게. 차가운 인월의 동토를 뚫고 탁 하고 하나 나온 거야. 하나, 하나. 이게 갑목이에요. 그래서 이게 뚫을 곤이야. 뚫고 나오는 거야, 이게. 어? 어렵게 어렵게 나오는 거야, 어렵게. 애기도, 이게 애기 집이에요. 자궁이에요, 이게. 이게 애도 그냥 해갖고 탁 하고 나오는 거야, 탁. 이게 무슨 탁자냐? 터질 탁. 터진 거야, 이게. 밖으로 탁 터져서 나온 거예요. 터져서.
한자 좀 써주세요.
한자요? 아니, 한자 써주면 또 안 나올까봐. 어렵다고. 예. 이게 터질 탁자예요. 터질 탁. 한자 써달라는 얘기는 초급반에서 처음 나온 얘기예요. 한자 좀 써주지 마세요라는 얘기는 엄청 많이 나왔는데, 한자 좀 써주세요는 처음 나왔어. 이게 터질 탁이에요. 나무 목자가 이렇게 탁 튀어나온 거야. 그래서 터져서 나온 거야. 힘들게 힘들게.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갑목이나 인목운이 들어오면 뭐라고 표현하냐면, 시작하는데 어떻게 시작하는 거야? 탁이라는 게 뭐야? 어렵게 시작했다는 거야. 어렵게. 그러니까 요번 달이 인월이잖아. 갑목운이 들어오면 한 가지, 이게 한 가지죠. 한 가지를 어렵게 시작했다는 게 바로 갑목, 인목인 거예요. 그냥 시작하는 게 아니라 어렵게. 한 가지를. 애기가 쉽게 그냥 막 나와? 엘리베이터 타고 막 나오는 거야? 아니잖아. 그냥 죽을 힘을 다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죠? 목숨 걸고 나오는 거예요. 나무도, 갑목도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갑옷을 입은 거야. 어?
탁 하고 어렵게 나오는 거라고. 이제 묘월이잖아, 다음 달은. 올해가 그러고 묘년이잖아. 토끼띠잖아. 예? 토끼는 어렵게 하는 거야? 아니지. 얘가 탁 하고 나온 다음에 뒤따라서 우후죽순처럼 잡초처럼 막 자라는 게 을목이야. 그래서 무성한 게 그냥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달라. 갑목하고 을목하고는. 응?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탁 하고 나왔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갑옷이야, 갑옷. 여러분들 갑옷을 언제 입어요? 잘 때 입어요? 잘 때 입는 거는 잠옷. 전쟁에 임할 때 내가 뭔가 싸우러 나갈 때 입는 게 갑옷이란 말이야. 그래서 갑옷은 뭔가 전쟁터로 나갈 때, 전투를 벌릴 때, 내가 무조건 전진하려고 할 때, 갑옷 입고 후퇴하면 모양이 빠질까 안 빠질까? 예, 모양 빠지죠. 갑옷 입고. 우리 갑질이라는 의미도 있는 거야. 이게 갑목이라는 게 여기서 다 나왔잖아. 갑이 두 개 있으면 갑갑하다. 갑이 하나 있으면 갑질한다. 전진하는 거야. 이 갑이라는 것은. 앞만 보고 돌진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계획하고 뭔가 해? 애기가 뱃속에서 계획하고 나올까? 이 씨앗이 자라고 동토를 뚫고 나왔는데 계획하고 나와요? 뭐, 그냥 어떻게 나오는 거야? 일단, 우선, 그냥 나온다. 그냥 시작하는 거야. 일단, 우선, 그냥이야, 그냥. 여기에는 어떤 생각도 없어요. 그래서 뭐라 그래요, 이거를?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라 그래요? 우선, 일단, 그냥은 뭐예요? 본능적인 거예요. 본능적인 거. 본능. 본능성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또 갑옷을 입으면 어떤 느낌이 들까? 갑옷을 왜 입어요? 폼을 입어요? 그렇죠. 수비적인 거죠. 보호하려고 입지. 방어죠, 방어. 방어복을 입은 거야, 내가. 그러면 방어복을 입으면 적이 칼로 이렇게 찌르거나 화살 쏘고 그러면 그거 다 막을 수 있어, 없어? 막을 수 있죠. 막을 수 있으니까 자기가 갑옷 입고 앞장설까 안 쓸까? 앞장서죠, 앞장. 그래서 갑목은 앞장을 서는 거예요, 내가. 왜? 믿는 게 있는 거야. 갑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한번 거꾸로 한번 얘기해 보자고. 갑옷을 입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칼이나 활이나 뭔가 무기로 공격을 했을 때, 예? 공격을 했을 때 막을 수 있죠. 그걸 다르게 한번 생각해 봐.
다른 사람이 뭔가 이 사람한테 잔소리하고 뭔가 세뇌시키고 뭔가 이렇게 공격하고 할 때 그것들이 흡수가 잘 될까 안 될까? 남의 말 잘 들을까 안 들을까? 안 듣겠죠. 갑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남의 얘기를 귀뚱으로 안 들어. 그래서 자존심이 보통 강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앞장서고 자존심이 엄청 강한 거야. 어? 그래서 융통성이 있을까 없을까? 예, 융통성도 없어. 그냥 도 아니면 뭔 거예요. 내가 앞장서고 갑옷 입고 척척척척 하고 걸어가는 현상이라고. 그 딱딱한 동토를 뚫고 나오는 그 추진력으로 그냥 밀고 나가는 거예요. 어? 거기에는 어떤 이유도 없어. 그냥 본능적으로 나가는 거야. 본능적으로. 살기 위해서. 그게 사는 방식이에요. 아까 애기라고 했잖아. 갓난 애기가 태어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갑옷의 의미를 잘 새기시고, 그 다음에 갑은 몇 번째예요? 1번이죠, 1번. 첫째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게 갑목에서 가장 중요한 의미예요. 퍼스트, 첫 번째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첫째 아기 낳았을 때 한번 잘 떠올려 보세요. 첫 번째 아기 낳았을 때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축하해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막 그러잖아. 장손이라는 의미도 그런 의미고, 첫째 아이가 옛날엔 더했어. 그냥 첫 번째 아이가 그 집안의 대를 이었고 첫 번째 아이한테 혜택 주어지는 게 어마어마하게 많았거든. 그쵸? 그게 첫 번째가 갖고 있는 상징이에요, 상징. 첫 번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그 박찬호 있죠, 박찬호. 박찬호라는 우리나라 근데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 최초로 메이저리그에 나갔어요, 이 사람이. 어? 그래서 박찬호가 여성분들이 잘 모르나? 남자들은요, 그냥 무조건 이걸 봤어요. 얘가 왜 이렇게 인기가 있고 주목을 받았을까? 어? 첫 번째이기 때문에, 첫 번째이기 때문에. 첫째.
탁 하고 올라왔잖아. 탁 하고 하나가 딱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모든 그런 어떤 관심이나 주목받는 거예요. 주목. 첫 번째라는 것은 주목이에요. 콜럼버스가 신대륙 첫 번째 발견해서 지금 우리가 콜럼버스 다 알잖아. 그래서 두 번째, 세 번째, 12번째, 47번째, 146번째가 의미가 있어? 그 사람들 기억, 2622번째 신대륙을 밟은 사람 여러분들 이름 아는 사람 하나도 없잖아. 그쵸? 첫 번째이기 때문에 기억하는 거예요. 김연아도 왜 유명해? 피겨 스케이팅에서 첫 번째 땄고, 박태환도 우리나라 그 수영에서 첫 번째 땄고, 우리나라 금메달 누가 첫 번째 땄는지 아세요? 1976년도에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양정모라는 사람이 레슬링에서 금메달을 첫 번째 땄어요. 그래갖고 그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있을 때인데 박정희 대통령보다 더 유명했어. 어? 그 자동차 타고 카퍼레이드 막 돌고 전세계 우표도 나왔어. 우표. 그 사람은 국민의 영웅이 됐어. 왜? 우리나라 최초로 금메달을 딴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그 전에 손기정이라는 사람이 딴데 그 사람은 일본 국기를 달고 일본은 이름으로 받았거든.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금메달 딴 사람은 양정모라는 사람이에요. 응? 레슬링에서. 그 사람 이후에 레슬링에서 메달이 100개는 나왔을 거야. 그 다음에 레슬링에서 금메달 따면 카퍼레이드 하는 거 보셨어요? 없어. 그렇잖아. 그 사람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주목받고 관심받고 사랑받는 거야. 그러면 갑목 자체는 자기가 그런 주목, 사랑받고 인정받는다는 거 알까 모를까? 알죠. 그래서 갑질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는 게 갑질이야. 1, 2번에서 나오는 게. 나는 갑질해도 된다 그거야. 어? 이게 갑목의 본질이에요. 갑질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그만큼 인기가 있고 그럴 만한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권한이 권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가끔 보면 권한이나 권리도 없는 인간들이 갑질을 할 때도 있지. 그 꼴불견이라고 하잖아. 그런 것들을. 어? 지가 뭔데? 예를 들어서 자기가 아주 진짜 좋은 일도 엄청 많이 하고 나라를 구했어. 어? 진짜 나라를 구한 사람이 와갖고 갑질하면 사람들이 수긍을 하잖아. 아, 저 사람은 그래도 이순신 장군이니까, 세종대왕이니까 저래도 돼. 어? 용서가 된단 말이야. 근데 이완용이가 나라 팔아먹고 막 갑질을 해. 그럼 그 사람들이 봐줘요? 안 봐주잖아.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갑질이라는 거는. 갑질이라는 것도 그래서 자격이 갖춰져야 돼. 자, 갑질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누구야?
갑질을 해도 그걸 당연하게 무조건 받아주는 사람이 누구야? 에? 엄마요? 엄마가 갑질을 하는데 봐줘요? 칠거지악으로 쫓겨나지 않을까? 어? 갑질을 무조건 해도 봐주는 게 누구? 애기, 애기. 갑목은 애기라고 그랬잖아. 깐난 애기. 어? 집안에서 깐난 애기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어? 어? 할아버지도 못 이기고요. 엄마, 아빠, 그 누구도 이길 수 없어요. 가장 갑질을 완벽하게 잘하는, 본능적으로 잘하는 게 깐난 애기라고. 깐난 애기. 어. 근데 깐난 애기가 갑질하면 너 왜 갑질해? 그러고 따지는 사람이 있어요? 없죠. 그래서 갓난 애기가 이걸 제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절대 권력이라고 했어요. 갑목은 절대 권력이 있다. 어? 이게 이제 12운성 가면 장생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장생. 그러니까 절대 권력이라는 건 뭐냐면 타협이라는 게 있어 없어? 갑목은 타협이라는 게 그래서 없어. 어? 그냥 내가 배고프면 응양에 우른다고. 그럼 내 말을 누군가 들어줘야 돼. 무조건 들어줘야 돼요. 어? 어. 그리고 내가 똥 싸면 무조건 응애응애 그냥 울어. 아주 단순의 표현 방법도 우는 것밖에 없어. 떼 쓰고 우는 것밖에, 아, 떼도 못 쓰지. 그냥 우는 거야, 다. 갑목은. 떼 쓰는 건 을목이 돼야지 떼 쓰기 시작하는 거야. 어? 그래서 갑목까지는 무조건 우는 것밖에 없어. 어? 근데 그게 무조건 다 쩔쩔매요. 모든 사람들이. 애기가 갑질을 하면 모든 가족들이 예를 들어 할아버지조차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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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달려줄 수밖에 없어. 어? 애기 오는데 왜 그래? 왜 이러는, 그게 미친놈이잖아. 그 갑질을 안 받아주는 게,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 갑목을 떠올릴 때 깐난 애기를 떠올리시라고. 절대 권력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주 고서에서는 갑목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천둥, 있죠, 천둥. 우레라고 했는데 천둥이에요, 천둥. 천둥, 번개 라고 표현했어요. 진짜 갑목 있는 사람이 목소리가 커갖고 그런 거야? 천둥 우레라는 게 상징적인 표현이죠. 어? 갑목은 내 주장이 무조건 너희들은 들어줘야 된다는 소리예요. 어떤 환경이나 어떤 집단이나 어딜 가더라도 내가 뭔가 내 의지를 갖고 내가 내 의견을 표출하고 하면 의견을 만들어서 보여주면, 뜻을 보여주면 니네들은 따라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가 있어요? 악인데 우두머리 기질이가 있는 거예요. 우두머리. 그것도 애교 떨면서 하는 게 아니잖아. 그쵸? 그냥 우는 것밖에 없잖아, 애기는. 응? 근데도 다 쩔쩔매잖아.
여러분들은 아기를 다 키워봤으니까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이게 뭔지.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맏이라고도 하죠. 맏이. 맏이. 장손. 이런 개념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게 바로 갑목이에요. 절대 권력. 절대 권력.